내 숨이 다한데도 Cause you are the one. 모두가 편한데 하루 종일 all day, yeah. 하루 종일 all day.
<laughs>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. 여러분, 양코 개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첫 편은 개망하겠습니다. 대망의 첫 편입니다. 너의 여친은? 야, 베트라. 왜? 나 지금 뭐야, 나 왜 불렀? 베트라, 내일 비가 온대. 왜? 그래? 비가 온다는? 너 꺼져! 어, 그래? 어떤 비? 좀 물비? 아니, 그 쏟아져 내리는 비 말고. 그 어떤 비? 가수 비. 내일 콘서트 보러 가자.
여러 가지 안에 한 가지 정도 하는 게 참. 얼씨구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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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. 좋다.
고양아, 너 정신 못 차렸니? 아니요. 아니, 그 비가 온다니까. 나? 좋아! 아참, 너 여친 있다며? 얘가 내 여친이야. 얘가 내 여친이. 아, 근데 있잖아. 너 어제 여자친구 때렸다며? 응. 내가 이렇게 안 깨우니까 내 여친이 이렇게 됐어. <laughs>
여러 가지 안에 한 가지 정도 하는 게 참. 얼씨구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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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. 좋다. 아.
정말 어이가 없네. 이 녀석, 나한테 도끼 한 방 맞자. 아, 아니야. 됐어. 난 괜찮아. 너 나한테 한 방 맞을래? 흐흐. 난 사실 몸짱이었다고. 이거나 먹어라! 아!
여러 가지 안에 한 가지 정도 하는 게 참. 얼씨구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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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. 좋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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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로써 냥코개그 1편 끝!
이. 아.
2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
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꼬리를 흔들며 앉아서 즙을 내집 밤에도 원숭이.